새해 목표가 있어?
저 있어요.
오.
3개 있는데 하나는 런닝하기.
헉, 세 개나 있어. 오늘 아침에도 했잖아.
마케팅. 네. 이게 일주일에 한 번 쉬면 한 두 번 정도 쉬는 걸로 생각하고 계획을 하고 있고, 두 번째는 그 피부 관리를 잘하는 거랑, 세 번째는 춤 연습을 많이 하는 거.
응. 오.
와, 진짜 열심히 사는 거네요.
그거 작년에도 다 이뤘던 거 아니야?
그쵸. 아, 스킨케어는 그 피부 관리는 오래 들어갔어요.
응. 처음으로 해봤어? 어, 멋있네.
멋있다. 근데 저도 좀 피부 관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은,
21살이 돼서?
저는 제가 피부 관리 진짜 안 했었어요.
저도요.
근데 이게 진짜 다들 훅 간다 이런 말 하잖아요. <laughs>
야, 21살! 야, 21살!
근데 제가 원래 밤에도 진짜 아무것도 안 바르고 원래 아침에도 토너랑 수분크림이랑 선크림만 바르고 다녔었단 말이에요.
아, 맞아.
근데 진짜 왜 다들 열심히 관리하고 다니신지 알 것 같아요.
어. 근데 피부가 좋은.
응, 원래 좋아서.
응.
근데 부족한 것 같아요. 이거를 요즘 진짜 많이 느껴요. 정말 많이 건조하더라고요, 얼굴이.
건조해서. <laughs> 맞아요.
아, 귀엽다.
보라 언니는요?
나는,
<laughs>
다이어리를 매일매일 쓰기.
와, 이거 쉽지 않아요.
쉽지 않지.
와, 저는 몇 번을 포기했어요.
그래서 원래는 날짜 없는 일기장에 가끔 가끔 썼는데 샀어.
네.
날짜
<gasps>
와,
있는 일기장을 샀어.
와.
와.
지금까지는 매일매일 썼어. 며칠 안 됐잖아.
지금 며칠 됐죠?
<laughs> 3일인가 4일인가.
지금 4일 됐어요, 4일.
살 <laughs>
<laughs> 맨날 맨날 물어봐야 되겠다. 언니 얘기 썼어요. <laughs>
<laughs> 고 룰렛이랑 행복하기.
행복하기.
체리블렛이랑 행복하기.
머선!
1.
9.
어?
9? 에?
<laughs> 다시, 다시, 다시. 이게 머선!
1.
뭐라고 하면 돼요?
귀여워.
<laughs>